화이팅! 굳뉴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블랙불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벨크로 스트랩이라는 제품이에요. 일단 생김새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갖고 와봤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요거 어디다가 써야 될지 바로 생각이 나는 분들도 있으시겠죠? 자, 우선 이 뒤에 제가 가지고 있는 물호스, 좀 되게 애매하게 남은 물호스인데요. 상당히 많은 양이 남아 있는데 이 벨크로 스트랩으로 충분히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벽에다가 걸어 놓기 되게 좋거든요. 자, 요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질소호스 제가 보관을 하려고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묶어 놨는데 실제로 이렇게 놨다가 또 사용할 때 케이블 타이를 끊죠. 근데 이 벨크로 스트랩이 있으면, 자, 요거는 좀 짧은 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일 짧은 길이로 해서 이렇게 그냥 찍찍이 형태이기 때문에 붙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걸어 놓고 싶으면 걸어 놓고 이대로 그냥 보관을 하고 싶어도 괜찮죠. 이 제품은 이렇게 한 봉지로 해서 6개가 들어있어요. 같은 사이즈로 2개, 2개, 2개 해서 3가지 사이즈가 들어있고, 지금 가장 긴 사이즈는 이렇게 한 250mm까지 잡을 수 있는 사이즈가 들어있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여기 보면은 250mm, 300mm, 350mm까지 잡을 수 있는 세 종류의 스트랩이 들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여드린 이 용도는 아주 기본적인 용도고요. 특히 저 같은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 이 제품 보면은 엄청 좋아하실 분들도 있어요. 저도 머릿속으로 이런 제품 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, 특히 가정용 에어컨 실외기 작업할 때 이런 게 좀 필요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난간 같은데 우리 이 매니폴드 게이지 고리가 좀 작아서 제대로 안 걸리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이 벨크로 스트랩을 탁 걸어 놓고 매니폴드 게이지를 걸면, 여러분 이거 제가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꽤 무거운 무게가 걸려도 잘 버텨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아파트 현장에서요. 그 외에도 사다리에다가 이걸 걸어서 이렇게 걸어 놓는다든지 하는 용도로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앞으로 다양한 용도로 좀 사용을 하면서 이거의 사용법에 대해서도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니까요. 저렴한? <laughs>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니까 이 영상 설명 하단에 있는 제품 구매 링크를 통해서 가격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